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작품이 베스트에 올라서 컨택을 받았을 경우에 대처하는 방법과 이렇게 계약을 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전시의 컨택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요. 그것도 첫 컨택인 경우엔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덜컥 계약하시면 곤란한 경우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를 조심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10화 이내에 컨택이 들어오는 경우엔 바로 계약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그 작품이 베스트에 올라갈지 확인이 안 됐어요. 성적이 불확실한 작품을 가지고 계약하면 10중 8구는 작가가 손해를 봅니다. 매출이 얼마가 나오든 완결을 쳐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앞으로 경험해 보시면 아실 텐데요. 인기 있는 작품을 쓰는 것과 독자 반응이 없는 작품을 쓰는 데 필요한 노력은 같아요. 그렇다면 같은 노력으로 인기 있는 작품을 쓰는 게 낫겠죠. 그래서 계약하는 시기는 40화 전후로 잡으셔야 돼요. 보통 50화에서 유료 연재 여부를 결정하거든요. 그때까지 투데이 베스트 20위권 안에 들어서 최신화의 독자 수가 10,000명 이상이라면 그대로 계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외적으로 초기에 골든베스트 1위를 찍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는 25화 정도에서 유료로 넘어가는데요. 20화 즈음에 계약하시면 무리가 없을 겁니다. 이처럼 계약 시기는 작품의 성과를 확인한 이후 유료 연재에 임박해서 계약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부분은 에이전시에서 내거는 조건입니다. 순매출을 기준으로 작가가 7, 에이전시가 3, 이렇게 7대3 계약이 표준이에요. 이보다 안 좋은 조건을 제시한다면 두 가지입니다. 선인세를 크게 준다거나 그에 상응하는 조건, 출판을 해서 권당인세를 준다는 등의 조건이 달려있는 경우거나 작품의 성적이 좋지 않은 경우예요. 권당인세를 받고 6대4로 계약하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조건 없이 6대4로 계약하는 건 안 좋아요. 간혹 그래도 계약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나중에 후회합니다. 6대4 조건을 내걸 정도면 제가 말씀드린 기준 최신화 독자 수 1만 명을 충족시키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이러면 계약금 쪽으로 받은 선인세도 정산하기 힘들어요.
계약을 하실 거면 작품의 성적을 끌어올려서 7대3으로 계약하시길 권합니다. 작품 성적이 좋을 때는 7대3보다 더 유리한 조건으로 컨택하는 에이전시도 있어요. 이때는 독소 조항이 없는지, 요율이 순매출 기준인지 아니면 총매출 기준인지를 잘 확인하셔야 의도치 않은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총매출이라는 것은 플랫폼 수수료를 떼지 않은 독자들이 작품에 지불한 금액 전체를 의미합니다. 총매출 기준으로 8대2로 계약하는 계약은 순매출의 7대3으로 정산하는 것에 비해서 그다지 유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진이라고 할 수 있는 문피아 정산율이 63%거든요. 표면상으로는 70% 정산을 해준다고 하지만 결제사 수수료 10%를 작가에게 부담시키기 때문에 작가는 63%만 받습니다. 해서 해당 에이전시가 총매출에서 20%를 떼면 작가가 받는 최종 요율은 43%예요. 하지만 표준 요율로 받게 되면 44.1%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율의 기준이 총매출인지 순매출인지 잘 확인하셔야 돼요. 꼭 참고하시고요. 이어서 로판 분야를 살펴보겠습니다. 로판은 남성향 판타지와 기본 요율이 같습니다. 순매출의 7대3이 기본이고요. 조아라에서 선작 2만을 찍어야 카카오 기다리면 무료 프로모션을 받을 수 있어요. 2만에 조금 못 미쳐도 가능한 경우가 있는데요. 크게 못 미치면 연재처가 바뀝니다. 카카오 대신 네이버 시리즈에 런칭하는 거죠. 이때 요율도 반드시 순매출의 7대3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로맨스는 조금 달라요. 로맨스는 작품의 길이가 100화 이내로 짧고 전문 PD가 붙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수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전문가가 붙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통 6대4로 계약합니다. 인건비 때문에 10%가 더 붙는 거죠. 하지만 감수하지 않거나 에이전시에 전속한다는 조건이 붙으면 7대3으로 계약하기도 합니다. 이 정도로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살피셔야 할 부분은 에이전시의 영업력입니다. 영업력은 매우 중요해요. 영업력에 따라서 프로모션 여부와 규모가 결정되는데요. 이에 따라서 매출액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받을 돈의 액수가 달라지는 문제니까 엄청나게 중요한 셈이죠. 에이전시의 영업력이 어떤지 확인하시려면 각 플랫폼에 에이전시 명을 쳐보세요. 해당 에이전시 소속 작품들이 얼마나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지, 또 몇 작품이나 대박을 쳤는지 확인해 보세요.
영업력이 떨어지는 에이전시들은 다운로드 수나 독자 수가 현저하게 적은 작품들이 많습니다. 프로모션을 걸지 못해서 방치하는 거죠. 이런 에이전시는 주의하셔야 돼요. 아무리 좋은 조건을 내걸어도 프로모션을 걸지 못하면 매출은 바닥입니다. 이것도 꼭 유의하셔야 할 점입니다. 지금까지 에이전시를 고를 때 주의점들을 살펴봤어요. 계약 시기와 조건, 에이전시의 영업력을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들과 계약을 할 때 계약서에 서명을 하실 텐데요. 이때 어떤 것을 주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계약 조건이죠. 순매출의 7대3이 업계 표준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점을 먼저 확인하시고요. 두 번째는 계약 기간입니다. 보통 계약 작품의 완결 후 2년에서 3년 정도로 계약하는데요. 여기서 자동 연장 조항은 수정하실 필요가 있어요. 에이전시가 작품을 신경 쓰지 않는 경우에 이런 자동 연장 조항 때문에 소속사를 바꾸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계약 기간 만료 1개월 전에 에이전시가 통보한다는 조건을 넣어주시거나 이후 작가의 의사표시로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는 내용을 첨가해 두면 자동으로 연장됨에 따라서 입는 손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의할 점은 계약금으로 인세를 받는지 선인세를 받는지 확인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인세와 선인세는 달라요. 인세는 되돌려주지 않아도 되는 돈이지만 선인세는 매출이 발생했을 때 정산하는 돈입니다. 공모전의 경우 상금으로 선인세를 준다는 경우도 많은데요. 선인세를 받는다는 건 일종의 가부를 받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일종의 빚이기 때문에 선인세를 크게 받는 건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전속계약과 작품계약을 구분하셔야 됩니다. 전속계약은 일정 기간 동안 쓰는 모든 작품을 계약한다는 내용이에요. 이런 경우 수수료율이 조금 올라가는 등의 대우를 받을 수 있는데요. 신인 작가분들께는 권하지 않습니다. 본인의 몸값은 결국 작품의 성적에 따라서 결정되는데 첫 작품에서 전속계약을 맺어버리면 안 좋은 조건에 오랫동안 묶일 수 있습니다. 이 부담감 때문에 글을 못 쓰시는 경우도 있고요. 되도록이면 첫 작품은 작품 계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작품이 잘 되면 다음 작품 계약을 할 때 7대3보다 좋은 조건에 계약할 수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다섯 번째는 2차 저작물에 대한 계약입니다. 2차 저작물을 제작할 수 있는 권리를 부가판권이라고 하는데, 되도록이면 부가판권에 대해선 약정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어차피 작품이 잘 되면 웹툰이나 드라마 섭외가 들어와요. 이건 약정 여부와는 상관이 없어요. 작품이 대박을 치면 웹툰, 드라마 만드는 것은 정해진 수순입니다. 이왕이면 잘 된 이후에 교섭하는 것이 더 유리해요. 아직 성적이 나오기 전에 약정을 하면 에이전시의 입맛대로 약정을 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계약할 때 유의사항을 5가지 정도 살펴봤는데요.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아는 한도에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어떠셨나요? 계약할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설레지는 않으셨나요? 계약과 관련한 이야기를 할 때면 저는 좀 마음이 무거워요. 이 업계의 어두운 점을 말씀드려야 하거든요. 카카오페이지에서 프로모션을 받기 위해서는 수수료를 45%나 내야 한다는 점도 그렇고요. 문피아 수수료에도 문제점이 좀 있습니다. 문피아에서 유료 연재를 할 때 작가가 작품을 쓰고 그것을 그대로 게시판에 올려요. 이 과정에서 에이전시가 하는 역할은 없습니다. 하지만 에이전시와 계약을 하게 되면 문피아에서조차도 수수료를 떼는 경우가 있습니다. 광고나 홍보 명목을 얘기하는데요. 이건 이유가 못 돼요. 왜냐하면 문피아에서는 광고 효과는 거의 없거든요. 작가가 한 편을 쓰고 직접 올리는데도 왜 수수료를 내야 하는지 해명을 못하는 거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적극 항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이전시들이 그들이 일하는 한도에서만 수수료를 받아가야 한다고 생각해요. 업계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잘 말하지 않는 편입니다. 항의를 하면 문피아가 강제한다고 핑계를 대기도 하는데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자신들이 받아가는 수수료에 대해서 문피아가 무슨 권리로 그런 이야기를 하겠어요? 정말로 그런 일이 있다면 법적으로 대응해야 되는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작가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문제를 제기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에이전시가 일하지 않은 영역에 대해서 수수료를 요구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지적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이권과 관련된 이야기고요. 이걸 계속해서 눈 감아주다 보면 우리의 권리는 계속해서 작아질 것이기 때문이에요. 종합해보면 카카오페이지를 선택하든 문피아를 선택하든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습니다. 플랫폼과 에이전시는 전적으로 작가 편이 아니라는 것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우리는 무엇이 우리에게 이익인지 잘 파악하고 선택해야 됩니다. 또 현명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좋은 작품을 쓰시는 게 최우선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뢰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연동률이 급격히 떨어지는 부분을 지뢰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지뢰를 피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